안녕하세요, 락보르기니입니다. 오늘도 이제 바로 운동하려고 나왔고요. 어제 난 솔로 본다고 좀 늦게 잤더니만 약간 피곤하긴 한데 근데 막상 나오니까 괜찮네요. 그래도 이게 날씨가 약간 이제 추워져가지고 새벽에 나오면 이게 추워가지고 나오자마자 바로 정신 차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이게 정신을 못 차려서 말을 더듬네요. 오늘은 이제 어깨랑 삼두하는 날이고요. 어깨 운동은 진짜 다른 운동에 비하면 사실 등 같은 운동이 어느 정도 이제 기구발이 좀 필요로 하고, 하체도 스쿼트, 레그 프레스 이런 건 있어야 되지만 익스텐션이랑 컬도 있어야 되죠. 근데 어깨는 진짜 특별히 기구 없이 덤벨로만 해도 충분히 좀 가성비 좋은 운동이라 생각합니다. 프레스는 덤벨 숄더 프레스 하면 되고, 레이즈도 덤벨로 프론트, 사이드, 후면 다 되니까 크게 문제가 없는 운동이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조금 머신을 좀 쓰면서 저는 갈 거긴 하거든요. 그래도 메인은 덤벨 숄더로 밀고, 사이드는 저번에 덤벨로 한번 했기 때문에 오늘은 레터럴 머신을 좀 쓸 예정이고, 나머지 운동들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저도 생각해 놓은 게 있긴 한데 일단 해보면서 어깨 펌핑 되는 거랑 그런 거에 따라서 루틴이 조금씩 변경되기 때문에 오늘 해가면서 뭔가 적당히 바꿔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주말에 식단 브이로그 찍어 올린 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도 좀 많이 늘어나고 해서 지금 되게 좀 감사하고 파이팅 넘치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또 평일에는 운동하는 영상으로 좀 찍어 올리다가 주말에 또 한번, 이번에는 제가 복근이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복근 관련된 영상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이게 예전부터 복근 운동 어떻게 하냐, 복근 죽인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그리고 이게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 가르쳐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복근 만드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복근이 어떻게 하면 나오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저도 가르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받았던 질문들이랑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랑 거 해가지고 해서 한번 잘 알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어깨 운동하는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이구.
우와, 씨. 후. 우와. 오씨. 오케이. 아씨. 오케이. 어. 15개 할라 했는데 안 되네. 아씨. 우와. 어씨. 어우. 아씨. 와.
자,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 어깨 제일 처음에 덤벨 shoulder press부터 했었는데, 일단 오늘 좀 피곤했어서 그런지 덤벨을 올리는 것보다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워밍업 세트 좀 많이 하다가 제가 최고로 여기서 들었던 게 65파운드까지 이게 들었었는데, 65파운드면 한 무게로 치면 30 조금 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제 70파운드 한번 도전해 봤었는데, 그래도 좀 한 7개 민 것 같거든요. 조금 조금씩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70파운드면은 한 32, 3 정도 될라나? 네, 파운드가 정확한 키로수로 이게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애매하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계속 무게 올려야 되고, 그래서 처음에 덤벨 shoulder press에서 힘을 너무 많이 빼서 그런지, 원래 제가 평소에는 어깨 운동 한 4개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3개 정도밖에 못 하겠더라고요. 3개만 하고 삼두 2개 하고 운동 총 5가지 했네요. 덤벨 shoulder press 참 좋은 운동인데 올리는 게 힘들어가지고 진짜 누가 올려주면 좋겠는데 또 이렇게 누가 너무 올려주고 그러면 낭만이 없겠죠. 올리는 것조차 운동인데. 그래서 근데 운동은 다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운동하면 할수록 점점 짧아지는 거를 공감하실 거예요. 이게 운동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저도 운동을 처음에는 1시간, 1시간 반 이렇게 했었는데 몸 푸는 시간까지 다 합치면은 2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근데 요즘은 진짜 몸 푸는 시간 다 합쳐도 40분, 45분? 많으면 50분 이렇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운동 오래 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짧게 하라, 이렇게 짧고 굵게 끝내라 이런 건 아니지만 이 시간을 좀 줄여서 짧은 시간 안에 끝내려고 하시면은 운동 효율이 좀 더 높아지시지 않을까. 왜냐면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자연스럽게 어쩔 수 없이 그 집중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게 체력적으로도 솔직히 한계가 저는 있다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유산소성 운동이 아니라 그 무산소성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계속 큰 힘을 내는 부분에 있어서 1시간 이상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일반인분들은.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1시간 안에 집중력 있게 끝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또 똑같이 집 가서 낮잠 1시간 정도 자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은 하체니까 잠을 더 잘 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도 하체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